네, 이번 시간에는 스타트업의 밸류에이션과 지분율 및 지분 희석에 대한 이해를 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 강좌의 목적과 기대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기본적으로 우리 창업자라면 꼭 알아야 될 용어인 pre-valuation과 post-valuation에 대해서 깊이 있게 어, 쉽게 이해를 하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앞으로 우리가 이제 창업을 해 이후에 어, 지속적으로 다양한 라운드에서 투자를 어, 적게는 뭐 일, 이억, 크게는 일, 이십억, 더 크게는 일, 이백억을 이렇게 쭉 꾸준하게 받게 된, 되겠는데요. 이럴 때 우리 여러분들의 지분율이 과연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중간중간 다양한 사례, 사건 사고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대표적인 사건 사례들을 한번 끄집어 보아서 어, 이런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지분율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어떻게 사전 대응을 할 것인지를 고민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투자 단계별 밸류에이션 레인지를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물론 이제 많이들 해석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희가 일 년이 넘지 않는 시점에서는, 즉 창업한 지 일 년이 넘지 않는 시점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기업 가치를 일, 이십억에 맞춰 가지고 이억이 넘지 않는 선에서 어, 보통 투자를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때를 우리는 pre-seed 투자라고 하는데 이 pre-seed 투자 단계를 넘어서면은 시드 라운드 투자라고 해서 보통은 기업 가치 이십억에서 오십억 수준으로 해서 어, 평균 이억에서 오억 정도를 어, 바-, 어, 투자 라운드를 어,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시드 라운드를 벗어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시리즈 뭐 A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리즈 A를 먼저 이제 받고 시리즈 A가 끝나고 그 다음으로 받는 거를 우리는 시리즈 B라고 하고요. 그리고 B 다음에 C를 받는 이런 이제 경험들을 갖게 되는데, 이때 보통 기업의 가치는 한 오십억에서 백억 이상, 그리고 이때는 굉장히 다양한 어, 투자 금액들이 어, 들어오게 되고요. 어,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요 라운드를 어, 많이들 경험을 하실 수 있, 있겠습니다. 또는 어, 뭐 시리즈 라운드를 바로 도전할 수도 있고요. 또는 최근의 추세는 시드 라운드와 시리즈 투자 사이에 어, pre A라는 이제 용어를 기반으로 해서 어, pre A 라운드라는 새로운 그런 라운드 용어들이 생겨날, 생겨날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어, 레인지의 투자 활동들이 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단계에 대한 투자 주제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pre-seed 단계는 뭐 아이디어 단계나 서비스 출시 직전 또는 직후가 되겠죠. 또는 아니면 서비스를 이미 하고 있는 데일 수도 있고요. 이때는 주로 엔젤과 나-, accelerator 분들이 이억이 넘지 않는 선에서 어, 보통주나 알씨피에스, 즉 상환전환 우선주 방식으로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선에서 지분을 취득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 이 단계를 여러분들이 넘어서고 또 성장을 하게 되면 이때는 본엔젤스와 같은 마이크로 브이씨 아니면 정통 벤처 캐피탈, 그리고 또 accelerator나 엔젤 분들이 함께 연합을 해서 클럽 딜로 이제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이때는 보통 한 이억에서 오억 정도 수준으로 받게 되고요.
이때는 한국에서는 주로 상환전환 우선주 방식으로 대부분 들어오게 되고요. 이때 지분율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내에 지분을 취득하는 게, 어, 보편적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고, 이 이후로 이제 보통 시리즈 A, B, C, D 등 굉장히 다양한, 어, 투자 라운드들 경험하게 되고요. 이때는 주로 보-, 보통적으로 벤처 캐피탈들이 들어오게 되고 투자 규모 또한 굉장히 다양하고 또, 어, 주식의 권리도 우선주, 씨비, 비더블유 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투자 주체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용어 중에 하나는 pre-valuation, pre-money valuation과 post-money valuation에 대해서 한번 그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본금 천만 원에 회사를 설립을 했으면 그 이후에 투자자가 나타나서, 어, 투자를 할 경우에, 어, 일억이라는 금액을 투자를 할 경우에 우리 투자 가치를, 어, 십억이라고, 어, 우리가 이야기할 경우에는 이때는 post-money valuation, 즉 투자금 일억이 들어와서 우리 기업 가치 구억 원에 더해서 십억이 됐기 때문에 post-money valuation 십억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어, 투자를 받기 전에 일억 원을 받기 전에 우리 기업의 가치를 pre-money valuation 구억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투자자하고 용어 정의를 명확하게 해야 될 경우에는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 아이알을 했을 때 기업의 가치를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통은, 어, 창업자분들이 pre-money valuation 용어와 post-money valuation 용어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경우, 아, 저희 회사 가치는 십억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를 한번 상상을 해보면 어떤 상황들이 발생을 하냐면, 어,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 그러면 내가 저 회사에 일억이라는 돈을 투자하면 나는 지분율을 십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막상, 어, 투자계약서를 도장을 찍기 일보 직전에 다시 한번 이제 valuation에 대한 용어들이 나왔을 때, 어, 자, 그러면 우리 이번 투자계약서는, 어, 제가 지분율을 십 퍼센트 가져가는 걸로 해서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어, 이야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받아들였을 때, 어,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저희는, 어, 저희 기업 가치가 pre-money valuation 십억일 경우에, 어, 저희가 투자금 일억을 받으면 저희는 post-money 십일억일 것이라는 생각하에 저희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투자자들과의 갭들이 굉장히 크게 발생할 수가 있고, 또 이런 미묘한 또 차이가, 어, 투자자들의 그런 투자 욕구를 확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어, pre-money valuation 십억이라는 가치로서 일억이라는 투자자한테 투자를 받을 경우에는 투자자들이 가져가는 지분은 구 점 영구 퍼센트가 됩니다. 자, 그런데 post-money valuation 십억이라고 할 경우에는, 어, 투자자들이 가져가게 될 value의 그 지분율은 십 퍼센트가 됩니다. 즉, 어, 어떻게 보면 대략적으로 한 구 점 영 점 구일 퍼센트, 거의 한 일 퍼센트 가까운 지분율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용어 차이 때문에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요. 어, 이러한 부분들이 또 어떤 임팩트가 있냐면 요즘은 이제 클럽 딜로 이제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클럽 딜이라 하면 투자자들도 리스크를 지기 싫어하기 때문에 A라는 투자자가 일억이라는 금액을 투자할 때 투자자 B도 어? A가 투자하면 나도 투자해야지 라고 하면서 동시에 일억을 또 투자하거나 아니면 그 이하의 금액들을 투자하는 경우 또는 그 이상의 금액을 투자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계산을 한번 해도 해보겠습니다. Pre-money 십억이라는 가정하에 투자자 A로부터 일억을 받게 되고 또 투자자 일억, B로부터 일억을 받게 되면 투자자들이 가져가게 되는 지분은 팔 점 삼사 퍼센트 각각 이렇게 가져가게 돼서 총 투자자들이 가져가게 되는 지분은 십육 점 육육 퍼센트. 자, 그런데 우리가 포스트 머니 십억이라고 얘기를 했으면은 투자자가 일억을 투자하고 또 B가 일억을 투자하면 각각 십 퍼센트씩의 지분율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 얘기는, 어, 투자자들이 이십 퍼센트의 총 지분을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분은 과연 팔십 퍼센트가 될 것이냐 아니면은 팔십삼 점 삼사 퍼센트가 될 것이냐. 어, 정말 삼 점 삼사 퍼센트 차이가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글쎄 한 자리 숫자인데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사실 경영권을 방어하거나 향후에 어떤 일들이 생겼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단 한 주의 주식이라도 이게 나의 우호 지분이 될 것이냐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분 희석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더 해보고자 하는데요. 자, 대표가 지금 이제 co-founder랑 이사랑 같이 창업을 했습니다. 자, 창업을 할 때 각자 지분율을 이렇게 대표가 칠십 퍼센트 그리고 이사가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걸로 초반에 설계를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좋은 일이 생겨서 회사 가치가 pre-money 밸류에이션 구십억 원에, 자, 그리고 투자자가 십억 원을 넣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투자자의 지분율은 이렇게 시-, 십만 주 더하기 투자자 지분수 그리고 이렇게 나누기 또 투자자 지분수로 해서 투자자는 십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 과연 우리 대표님과 우리 이사님의 지분율은 어떻게 발생, 발, 어, 변동이 될 것이냐. 자, 이렇게 변동이 됩니다. 투자자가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져가게 되면 대표님들은, 대표님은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co-founder는 이십칠 퍼센트로 각각 대표는 칠 퍼센트, co-founder는 삼 퍼센트의 지분이 희석이 되면서 이 희석된 지분이 투자자에게 합쳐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얘기가 의미하는 바는 우리는 다양한 투자들을 앞으로 쭉 받게 될 것인데, 이렇게 투자자들이 받게 될 때마다 어, 우리 co-founder와 대표는 계속 본인들의 지분들이, 어, 자연스럽게 투자자들에게 이렇게 희석이 되면서 흘러가게 된 거죠. 즉, 어, 빙산이 이렇게 녹아서 이렇게 쫙 이렇게 쭈그러들듯이 나중에는, 어, 굉장히 미묘한 작은 지분들만 갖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결국에는 어, 우리의 우호 지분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수준까지를 가져갈 수 있는 게 어느 시점까지인지를 어, 충분히 챙겨, 어, 챙겨 보시는 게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계별로 투자 유치 계획과 valuation들을 산정하는 과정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러한 라운드와 그리고 기업가치 투자 유치 금액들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번 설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거 기준으로 한번 우리가 실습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자, 여러분들 여기 그 한번 링크를 통해 가지고 한번 엑셀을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엑셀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제 가이드에 맞춰서 한번 작성을 해 보시고요. 그 전에는 일단 잠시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한번 저희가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법인 설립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자본금 한번 천만 원으로 우리가 법인 설립을 해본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가 어, 저희가 엄철현 대표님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엄철현 대표, 그리고 이사로는 씨에프로는 이동건 한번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co-founder로는 최혜연 이사님 넣고, 자, 그리고 또 다른 또 co-founder로는 저희 구하라님과 그리고 어, 원치훈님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철현 대표는 이제 대략적으로 나는 지분을 한 팔십 퍼센트는 가져갈 거야 라고 했는데, 이동건 이사가 아, 글쎄 나는 조금 더 지분을 많이 가져가고 싶어, 나는 적어도 한 삼십 퍼센트는 가져가고 싶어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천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기 하기 위해서는 어, 기본적으로 한 삼백만 원을 넣어야 되겠죠. 자, 그래야지 삼십 퍼센트가 되니까요. 자, 그리고 최혜은 이사님은 한번 어, 십 퍼센트 정도를 가져가는 걸로 설계를 했고, 구하라님은 오십만 원을 넣어서 오 퍼센트, 그리고 원치훈 매니저도 이렇게 넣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엄철현 대표는 한 오백만 원을 한번 넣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분율 설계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여기 이름을 제가 한번 넣어 놓을게요. 엄철현 대표, 이동건 이사, 그리고, 어, 최예은 이사, 그리고 구하라, 그리고 원치훈 매니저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발행 주식은 십만 주, 주당 가격은 백만 원, 아, 백 원으로 했네요. 그래서 백 원 곱하기 십만 주 하면 딱 자본금 천만 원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거에 맞춰 가지고 각자 이렇게 지분율들을 이렇게 설-, 세팅을 해서 설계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냐, 우리 한번 설-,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여러분들 우리 이제 엄천 대표와 이동건 이사가 이제 회사를 꾸려가고 있는데 어, 지금 아이디어 단계고 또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이 아이디어 단계에 관심을 가진 엔젤 투자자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엔젤 투자자가 저희에게 pre-money valuation 삼억 원으로 해서 어, 삼천만 원을 투자하는 걸로 이렇게 어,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pre-money valuation에 삼천만 원이 들어와서 post-money valuation은 삼억 삼천이 되었죠. 자, 그러면 이러한 과정에서 어, pre 주당 가격은 얼마가 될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pre-money valuation 삼억에서 어, 총 주식수 십만 주를 어, 나누면은 이렇게 주당 가격이 삼천 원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한번 지분율의 희석을 볼까요? 벌써 엄철원 대표님은 사십오 퍼센트로 거의 한 사 점 오 퍼센트가 떨어졌고, 이동건 대표는 대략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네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제 또 최 이사님, 구하라님, 원치 매니저님이 각각 이 정도의 지분 희석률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엔젤 투자자는 구 점 영구 퍼센트를 가져가게 된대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어떤 또 좋은 일이 일어났냐면, 이번에는, 어, 프라이머와 나노맨젤스에서 어, 여러분들의 아이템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각각, 어, pre-money valuation 십억 원 기준으로 해서 일억 원씩 투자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프라이머가 일억, 그리고 나노맨젤스가 일억. 그래서 pre-money valuation은 십억이 되었고, 그리고 post-money valuation은 십이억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머와 나노맨젤스는 각각 이렇게 만 천 원씩, 만 천 주씩을 가져가게 됐고요. 이거에 기반으로 해서, 어, 각각의 지분율들은, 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됐습니다. 자, 벌써 염-, 엄철원 대표님은 삼십칠 퍼센트로 많이 떨어졌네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상황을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냐면, 어, 잘 성장을 하고 있는데 한 일 년 정도가 되는 시점이 지나니까 갑자기 이제 이동건 이사가 어, 퇴사를 결심을 했습니다. 그동안 엄철원 대표와 굉장히 많이 트러블이 있었고, 그 트러블을 더 이상 이제 갈등을, 어, 메꾸지 못해서, 어, 큰 싸움이 일어나게 됐고, 그러한 큰 싸움 이후에, 어, 이동건 이사는 바로, 어, 퇴사를 결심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주주간 계약서를 엄철원 대표가, 어, 씨에프오 그리고 최혜인 이사, 구하라님, 원치훈 매니저님하고 맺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동건 이사는, 어, 퇴사를 하면서 그래 한번 좆대봐라 라고 하면서, 어, 이 지분을 그대로 들고 퇴사를 해버렸습니다. 즉 주주명부에는 이동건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사람은 더 이상, 어, 이 회사에서 일을 하지 않는 이런 되게 안 좋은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엄철현 대표는 이제 부랴부랴 주변에서 이제 지인분들에게 의견들을 구하면서 이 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백방으로 수소문을 했지만 주주간 계약서나 이런 것들을 맺은 내역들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 지분을 어쩔 수 없이 끌고 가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엄철현 대표는, 어, 주주간 계약서가 필요하다라는 걸 이때 이제 깨닫고 최혜연 이사와 구하라 매니저님 그리고 원치훈 매니저와 주주간 계약서를 각자 맺었습니다. 그래서 주주간 계약서에서는 어떤 걸 맺었냐면, 어, 당신네들이 퇴사할 경우에는, 어, 지분에서 천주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어, 다시 액면가에 내가 다시 인수를 하겠다. 아니면 그 시점 기준으로 value로 내가 다시 인수를 하겠다. 이렇게, 어, 주주간 계약서를 맺었습니다. 자, 이렇게 갈등을 봉합을 하고 다시 이제 성장을 열심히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seed round로 이제 접어들면서 pre valuation 이십오억 원 기준으로 캡스톤 파트너스에서 삼억 원, 그리고, 어, 카카오벤처스에서도 삼억 원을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분율들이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엄철현 대표님은 삼십 퍼센트로 떨어졌네요. 자, 그리고 퇴사한 이동건 이사는 아직도 그대로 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큰 지분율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발전을 쭉 해가고 있는데 보통 한 이 년차, 삼 년차 정도 되는 시점에 어떤 상황들이 주로 발생하냐면, 어, 함께 합류했던 co-founder 분들이 이제 더 이상 힘들어서, 어, 일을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퇴사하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안타깝게도 이제 최혜은 이사님이, 아, 본인이 또 좋아하시는 심리상담 이쪽 업무를 더 하기 위해서, 어, 본인의 회사를 또 따로 만드시고, 어, 퇴사를 결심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엄철현 대표님은 그 최혜은 이사님과 그 주주간 계약서를 맺었기 때문에 주주간 계약서에 의거해서, 어, 최혜은 이사님이 갖고 있는 만주에서 이렇게, 어, 천주를 뺀, 어, 천주를 뺀 구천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구천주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엄철현 대표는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육 점 오 퍼센트로 껑충 뛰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또 어떤 상황들이 발생을 했냐면, 이제 최혜은 이사도 빠지고 이동건 이사도 빠져서, 어, 이제 좀 인재가 필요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캡스톤 파트너스와 카카오벤처스가, 어, 우리가 투자를 이렇게 육억씩 했으면, 육억 총 합쳐서 육억을 했으면은, 어, 좀 더 좋은 인재를 뽑아서, 어, 달렸으면 좋겠다, 이런 주문들을 굉장히 많이 해서 이제 백방으로, 어, A급, S급 인재들을, 어, 확인을 했는데, 문제는 이러한 인재들이, 어, 기본적으로 스톡 옵션들을 많이들 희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스톡 옵션을 발행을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보통 스톡 옵션은 우리가 갖고 있는 전체 주식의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선에서 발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발행하게 되는 스톡옵션의 주식수는 대략 한 지금 십육만 삼천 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십 퍼센트인 만 육천 주를 한번, 어, 대략적으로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대략 스톡옵션이 한 점, 팔 점 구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다시 조금 올려볼게요. 이번에는 이만 주 한번 해볼게요. 어, 십 퍼센트가 넘어갔네요. 이번엔 만 구천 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만 팔천오백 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만 팔천 주로 해보겠습니다. 네, 뭐 대략 구 점 구일 퍼센트가 스톡옵션으로 이제 발행이 되었고, 이제 새로 들어오는 인재분들을 또는, 어, 기존 또 뭐 구하라 분들이나, 어, 원치우 매니저에게 뭐 추-, 추가적으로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톡옵션들이 발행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번에는 이렇게 새로운 A급, S급 인재들이 들어와서 열심히 달려가는 것들을 보면서 이번에는 꿈에도 그리던 알토스 벤처스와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의 기업 가치를 pre valuation 백억 기준으로 해서 알토스 벤처스가, 어, 한 삼십억 투자한다라고 할까요? 네, 삼십억 투자를 했고요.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어, 알토스 벤처 함께 우리도 그러면 대략 한 이십억 정도를 한번, 이십억은 너무 크네요. 어, 십억 정도를 한번 넣겠습니다. 라고 이게 들어온 거예요. 자, 그러면 어, pre valuation 백억에서 이렇게 post valuation 백사십억으로 이제 껑충 뛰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지분율들을 보겠습니다. 자, 엄철현 대표님은 이십삼 퍼센트, 어, 퇴사한 이동건 이사는 아직도 십일 퍼센트나 쥐고 있네요. 그리고 퇴사한, 어, 최혜연 이사님은 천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영 점 삼구 퍼센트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한 네이버가 드디어 이제 여러분들 엠앤에이를 한번 하겠다라고 인수 제안이 왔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인수가가 보통 백억에서 삼백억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물론 얼마 전에 카닥이 오백억에 인수가 되었지만 여하튼 이제 이러한 경우들을 제외하고는 대략 한 백억에서 삼백억 사이가 우리나라에서 현실적으로 이뤄지는, 어, 엠앤에이 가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가 통 크게 한번 삼백억이라는 금액을 인수를 하겠다라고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어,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자, 삼백억을 인수를 하고 나면, 자, 우리 엄철현 대표님이 인수하게 되는 금액은 총 육십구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퇴사한 이동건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주관계약서도 없이 이렇게 쭉 삼만 주를 쥐고 있으면서 삼십오억 삼천팔백만 원을 손에 쥐게 됐네요. 자, 그러면 양도소득세 삼십 퍼센트를 제외하고 나면, 어, 이십, 거의 한 사, 오억 정도를 손에 쥐게 되겠네요. 어, 정말 행복합니다. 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최혜연 이사님은, 어, 정말 아름답게 퇴장하면서 천주를, 어, 그대로, 어, 실현을 해보니 일억 천칠백만 원의 이런 그 엑싯 금액을 가져가게 됐고요. 구하라 매니저는 오억 팔천, 원치 매니저 오억 팔천, 그리고 초기 투자하셨던 엔젤 투자자는 천, 어, 삼천만 원 투자하고 십일억 칠천구백만 원을 가져가고, 프라이머 나노 매니저스는 각각 십이억씩 이렇게 각자, 각각 가져가게 되는 이런 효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한 얼마의 금액을 회수하였을까요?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각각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한번 해보시고요. 얼마의 금액을 회수했고 각각의 단계 중에 가장 아쉬웠던 부분들이 무엇이 있을지를 여러분들 스스로의 시나리오에 맞춰가지고 한번 설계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또 말씀드릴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 한번 역으로 한번 돌이켜 볼까요? 자, 어, 이렇게 그 이 시리즈 A 단계 또는 B 단계, C 단계, 지금 저는 이제 굉장히 압축적으로 이걸 정리를 했지만 사실은 굉장히 수없이 많은 투자들이 어, 이 단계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즉 시리즈 A, B, C, D가 있을 수 있고요. 시리즈 A 라운드 전에 또 Pre A라는 라운드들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라운드들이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볼 볼 수 있는 거는 엄철원 대표님이 이렇게 지분율 이삼, 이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위태롭게 경영을 할 때 우연찮게 알토스 벤처스나 네이버가 어, 당신네들 지금 특히 엄철원 대표님 지금 경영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 말을 따라주지 않으면 당신을 내쫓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엄철원 대표는 어, 경영권을 방어하기 위해서 어, 이동건 이사와 그리고 다른 그 구하라 매니저들의 주식수를 다 합쳐봐도 삼십구 퍼센트가 안 되죠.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죠. 자, 그러면 이동건 이사는 안 좋은 감정을 떠났, 떠났기 때문에 십일 퍼센트를 합류하지 않겠죠. 그러면 이십칠 점 오이 퍼센트밖에 안 되겠죠. 그럼 나머지 또, 어, 엔젤 투자자와 이런 나눔 엔젤스들과 합-, 힘을 합쳐야 되는데 카카오 벤처스까지 합쳐야 그나마 오십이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투자자들은 또 그들만의 라운드들이 있기 때문에 이들끼리 또 뭉쳤을 경우에는 어, 굉장히 거대한 힘들을 가져가게 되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호 지분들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이러한 설계들을 하려면은 역으로 우리가 각각의 라운드에서 지분율들이 너무 많이 나갔을 경우에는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좀 밸류에이션을 조금 더 높여볼 것인지, 예를 들면 이때 우리가 pre valuation 십억에 받는 게 아니라 우리 한 십오억에 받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들을 다양한 수치들을 넣어보면서 그리고 방어율, 어, 여러분들 지분율에 대한 방어율 선들을 잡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어, 캡 테이블 또는 아니면 본인들만의 한번 캡 테이블을 가지고 한번 설계를 해 보시고요. 그걸 가지고, 어, 적정 라운드들을 한번 각자 설계해 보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저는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필요하신 그 워크시트는 다음 링크에서, 그리고 강의안들은 다음 강의, 그 이 본 링크에서, 어, 다운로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